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세인TV. 여러분 안녕, 세인TV의 세인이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시면 빼빼로가 품은 꼬깔콘을 한번 볼까 합니다. 말 그대로 빼빼로인데 꼬깔콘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가짜 35g, 180칼로리, 옥수수 10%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렇게 뜯을게요. 와, 냄새가 꼬깔콘 냄새가 나요. 또 보니까. 와, 이거 완전 그 아몬드 모양인데, 아몬드 빼빼로인데, 그 초콜릿이 아니라, 그 뭐냐, 그 흰색깔? 묻힌 느낌? 인 것 같아요. 딱 먹어볼게요. 우와. 말 그대로 그 꼬깔콘 맛이에요. 우와. 진짜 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자세히 보여드리면, 맛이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자면, 뭐, 과자에다, 그, 꼬깔콘에다가 바닐라 붙여놓은 느낌? 딱 그 맛이에요. 맛있어요. 죄송해요, 여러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죄송해요, 여러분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.